오늘은 대둔산에 오릅니다. 대둔산 수락계곡으로 시작해서 대둔산 마천대까지 올라보기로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이 옛날에는 울퉁불퉁한 흙길이었는데 이렇게 아주 잘 데크를 만들어 놓았네요. 자, 그럼 출발! 데크를 따라 계속 올라가는 길에는 이렇게 옆으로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물 소리와 매미 소리를 들으며 열심히 오르다 보니 드디어 수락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수락폭포. 폭포에서 나오는 음이온 때문인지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주 쉽고 편안한 길이었습니다. 드디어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겠군요. 출발! 수락폭포를 지나 드디어 삼백 계단을 오르는 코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르고 오르고 영차 영차. 와, 너무나도 힘들지만 자연은 싱그럽습니다. 아, 바위 봐라. 영차 출발. 바위문을 통과합니다. 항상 저 바위문을 통과하면 어떤 풍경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기대되고 흥분됩니다. 자, 아직도 또 올라야 되는군요. 여기가 백구십오 계단 출발. 이 정도만 올라와도 아주 멋진 풍경이 나를 반겨줍니다. 고마워.
제가 이렇게 대둔산을 오를 때 수락계곡 방향을 선택하는 이유는 조금만, 아주 조금만 올라가면 이렇게 멋진 장관을 볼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계단 삼백 개 올라오고 나면 이렇게 멋있는 장관이 내 앞에 펼쳐지네요. 자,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아직도 계단이야! 대둔산의 구름다리 저 멀리 보이네요. 이제 산 중턱에 오른 것 같아요. 잠시 쉬어서 물 한 잔 먹어봅니다. 물 한 잔 먹고 하늘 한번 보고 물 한 잔 먹고 산 한번 보고. 똑같은 물인데 땀 흘린 뒤 먹는 물은 정말 맛있습니다. 우와, 역시 물이 최고야. 아주 예쁜 며느리 밥풀꽃을 만났습니다. 꽃 안에 밥풀 두 개가 보이네요. 옛날에 먹을 것이 없던 시절에 며느리가 밥을 다 짓고 나서 밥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맛을 보다가 그만 시어머니한테 들켜서 맞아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며느리 무덤에서 이렇게 예쁜 밥풀 두 개가 보이는 며느리 밥풀꽃이 피었네요. 암벽산을 만났어요. 이 암벽을 타고 올라가야 할까요? 괜찮아요. 저기에 편하게 올라가라고 계단을 만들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인간의 기술은 놀라워. 편하게 이용할게요. 감사합니다.
조촐한 도시락 공개, 된장찌개, 김, 현미밥, 가지부침, 그리고 오이 한 개. 이 정도면 훌륭하죠. 산에서 먹는 것은 다 꿀맛이거든요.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산을 오르다 보면 정상에 도착합니다. 저기 대둔산 정상 마천대 탑이 보입니다. 와, 역시 정상이 최고야. 아름답다. 역시 여름 하늘이 예쁜 것 같아요. 저기 멀리 구름이 저한테 말을 걸어옵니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고마워 구름아. 여기 솔방울을 달고 있는 소나무도 저에게 말을 걸어오네요. 즐거워져라, 즐거워져라, 즐겁게 살아. 그래, 알았어. 그리고 매미 친구도 저한테 뭐라고 말을 하는데요. 노래 불러라, 노래 불러라, 노래 불러라. 노래 부르면 기분이 좋아져. 어, 그래? 고마워. 나도 노래 많이 부르고 살게. 내 얼굴을 스치며 바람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해. 행복은 여기 있단다. 네가 느끼는 느낌, 그게 바로 행복이야. 멀리서 찾지 마. 그래, 고마워. 오늘도 이렇게 자연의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며 대둔산 산행을 하였습니다. 이 산행을 선택하여 이렇게 즐거움을 느낀 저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